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제자를 생각하면 그 많은 이들 중에 베드로를 단연 생각하게 되기도 하죠. 그 가운데 베드로는 예수님을 가장 가까이에서 따랐던 제자이기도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가까움 속에서도 아마 그는 자신을 몰랐을 것입니다. 자신이 주님을 부인할 수도 있다는 사실도 아마 몰랐을 것이고, 또 더 놀라운 것은 주님이 그 사실을 이미 알고 계셨다는 것도 몰랐습니다. 베드로가 무너지고 나서야 그는 깨달았죠. 주님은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고 다 아시면서도 여전히 사랑하신다. 오늘 시편 139편은 바로 이러한 고백으로 시작합니다. 1절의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시인은 하나님이 나라는 존재를 샅샅이 아신다. 내가 가는 모든 길, 또 나의 생각, 그리고 마음, 심지어 내 말 한마디까지도 알고 계신다 고백합니다. 이 시는 감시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버릴 수 없어 끝까지 붙드시는 사랑의 하나님을 노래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마음이 잘 표현된 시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하나님의 또 이러한 두 가지 유형을 만나게 되는데, 첫 번째로는 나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1절에서 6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보면 이 시인은 이렇게 고백하죠. 2절의 말씀을 보시면 우리 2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아멘. 여기에서 아시고 이것은 야다라고 말하는데 경험을 통해서 습득하고 깨닫는 앎이라면, 또 밝히 아시오며 이거는 빈이라고 말하는데 이는 신중하게 생각하고 주의 집중해서 깨닫는 것으로 파악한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내 행동뿐 아니라 내 마음의 동기까지 그 생각과 내가 눕고 내가 일어나는 시간, 삶의 선택과 방황하는 것, 또 먼 길, 어두운 골목을 다니는 모든 부분들까지 알고 계신다라는 거죠. 3절을 보십시오. 주님은 모두 살펴보셨습니다. 그분의 앎은 감시가 아니라 사랑의 관찰인 것이죠. 부모가 자녀를 지켜보듯 놓칠까봐, 실수할까봐, 다칠까봐 지켜보는 시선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5절의 말씀을 보시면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이 둘러싸다는 보호의 언어이며 안수하다라는 것은 손바닥을 얹듯이 인격적인 사랑의 접촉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시인은 탄식하듯 고백하죠. 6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 지식이 너무 기이하고 높아서 미치지 못하나이다. 하나님 너무나 놀랍습니다. 제가 이 사랑을, 이 손길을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뿐이 아니죠. 7절에서 12절의 말씀을 통하여 보면 그 어디나 계신 하나님을 우리는 또 보게 됩니다. 이제 시인은 이 전지하심의 하나님이 현재하심의 하나님으로 확정됩니다. 7절의 말씀을 보시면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7절의 말씀 시작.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아멘. 어디를 가도 어디에 숨어도 주님은 거기에 계십니다. 하늘에 올라가도 스올에 내려가도 하나님은 이미 그곳에 계신다라는 거죠. 새벽에 날개를 타고 동쪽 끝으로 도망쳐도 바닷끝 아무도 모르는 은밀한 어둠 속에 숨는다 할지라도 10절 말씀과 같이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아멘. 하나님의 손은 길을 잃은 자를 인도하는 손인 줄 믿습니다. 무너진 자를 붙드는 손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시인은 절망의 고백까지 드러냅니다. 11절의 상반절을 보시면 흑암이 나를 덮어 나를 삼키려 해도 걱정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서는 어둠도 어둠이 아니고 밤도 대낮처럼 환하게 빛이 납니다. 주님의 존재 자체가 빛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시편 139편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선언하시는 말씀을 보게 됩니다. 기억합시다. 하나님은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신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숨기려는 마음, 내가 말하지 못하는 아픔, 또 죄책감과 수치, 말로 하지 못한 기도, 주님은 다 알고 계신다라는 거죠. 그리고도 또 그러하고도 우리를 알고도 사랑하신다라는 겁니다. 이 사랑을 아는 사람은 더 이상 숨지 않게 됩니다. 그 사랑의 주님 앞에 나를 드리게 되고, 나를 말하게 되고, 나를 맡기게 되고, 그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 속에 내가 부족하고 부끄럽고 연약하지만 내어드리게 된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하나님 앞에서 숨을 필요도 숨을 곳도 없다라는 겁니다. 내 과거를 숨기려고 해도, 내 상처를 감추려고 해도, 내 지금의 흔들림을 숨기려 해도 하나님은 이미 알고 계시며 또 도망치는 곳마다 먼저와 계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도망이 변해서 돌아옴이 되는 것이고, 또 숨기는 것이 변해서 치유가 되는 것이고, 또 흑암이 변해서 빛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절망의 어둠도 실패의 음부도 하나님의 품 밖이 아니라는 겁니다. 시인은 스올의 죽음의 자리에서도 하나님의 임재가 닿는 자리라고 고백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서 있는 어떤 자리도 끝이 아니라는 것이죠. 실패도 또 넘어져도 죄로 무너져도 어둠에 갇혀 있어도 거기서도 주님은 우리를 붙드시는 손을 내밀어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고 이 말씀을 힘입어 주님의 손을 붙들어야 합니다. 내가 붙들지 못하고 있다 할지라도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곳에서 주님은 나를 이미 붙들고 계신다라는 믿음의 확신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이 사랑을 알면 다시는 도망가고 싶은 마음이, 그 마음이 사라져버립니다. 결국엔 주님 품에 안겨 살아가는 우리가 되는 것이죠. 오늘 하루도 그렇게 주님께서 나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고 내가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맡겨드리며 그 하루를 이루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 하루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말씀 앞에서 우리의 모습을 숨김없이 드러냅니다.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이 말씀의 구절에서 나의 모습이 보여지고 저 말씀의 구절 앞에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되며 그 말씀 앞에서 주님의 사랑을 발견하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은 우리가 앉을 때에도 일어설 때에도 눈물을 흘릴 때에도 말하기 전에 우리의 마음을 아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주님, 저희는 때때로 숨고 싶고 피하고 싶었고 어둠 속에 숨어버리고 싶을 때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처럼 주님의 빛은 어둠도 밝히시고 우리의 흑암도 감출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가 더 이상 숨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려움 속에서 나오게 하시고 죄책감에서 걸어 나오게 하시며 주님의 손에 붙들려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은 특별히 교회 직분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눈길 아래에서 섬기는 우리 교회의 직분자들의 그 마음을 굽어 살피시고 겸손함을 잃지 않게 하시며 먼저 그리스도가 우리를 아시고 사랑하신 것처럼 성도들을 섬기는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공동체를 하나님의 손으로 인도하시고 흔들리는 시대 속에서도 교회를 붙드시는 주님의 오른손을 의지합니다. 우리 교회가 숨지 않고 감추지 않고 빛 가운데 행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는 이들, 또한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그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께 의지하며 하나님을 통하여 살아가고자 하는 믿음의 성도들, 또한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그 삶 속에서 삶을 살아가느라 미처 주님을 찾지 못하고 의지하지 못하는 모든 이들까지도 주님께서 이 시간 강권적으로 역사하여 주시고 오늘의 하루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가 어떠한 삶을 살아가는지, 하나님을 의지하여 살아가는 자가 어떠한 삶을 살아내는지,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찾지 못한 채 그 삶을 살아가는 이들에게 또한 하나님의 사랑이 이미 역사하시며 인도하시며 이루어가심을 깨닫게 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깨닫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더 기도하게 하시고 더 말씀을 중심하여 살아가게 하시고 내 삶의 바쁜 일들 중에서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의 순간들을 선택하는 믿음의 귀한 결정이 살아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겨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